지하 101호 송지윤 학생 맞지? 나 계산원룸 집주인이야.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무슨 일로 연락하셨어요?
학생 정말 쓰레기 분리수거 계속 이따위로 할 거야. 내 집에서 쫓겨나고 싶어?
네? 다짜고짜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일반 쓰레기와 음식물 쓰레기는 당연히 분리해서 배출해야 하는 거 몰라? 보아하니 명문대씩이나 다니며 모르진 않을 테고 일부러 그랬겠지 찌찌. 도대체 요즘 학생들 왜 이렇게 무개념이야?
아줌마, 증거 있어요? 그게 제 쓰레기라는 증거 있냐고요?
그래, 너 말 잘했다. 봐봐, 여기 송장. 계산원룸 지하 101호 송지윤. 너 맞잖아.
아씨 냄새 더럽게 뭐예요? 왜 남의 쓰레기를 뒤지고 그러세요? 이거 사생활 침해고 인격모독이라고요.
사생활 침해에 인격 모독 좋아하시네. 너 때문에 미화원들이 오늘 쓰레기 수거까지 거부했어. 알아?
네, 아니 왜요? 쓰레기를 내놨으면 당연히 가져가야죠. 미화원들 따위가 지들 마음에 안 든다고 쓰레기 수거 거부해도 되는 거예요?
시끄럽고 오늘은 내가 말 잘해서 쓰레기 수거에 갔지만 한 번 더 걸리면 우리 원룸 쓰레기 수거 절대 안 하겠다고 했어. 그러니까 앞으로 분리배출 잘해.
아, 18 아침부터 짜증나게 뭐야. 생각할수록 짜증나네.
아침부터 뭘 그리 궁시렁대냐?
쓰레기 문제로 집주인한테 한 소리 들었어?
또 음식물 쓰레기 일반 쓰레기랑 섞어 배출했냐?
잉, 어떻게 알았어?
날 더워지자마자 음식물 쓰레기 때문에 불평불만이 많았잖아. 혼자 사는데 음식물 쓰레기 봉투가 너무 크다고, 방도 좁아 냄새나서 짜증난다고.
내가 그랬던가?
그래서 몰래 섞어 배출하고 있었다면서? 오늘 집주인한테 들켰나 보네.
남이 쓰레기를 뒤지기까지 했다니까. 냄새나게 음식물 덕지덕지 묻은 택배 송장 보여주면서 이거 내 거 아니냐고 따지는데 이거 완전 사생활 침해 아니야?
그 아줌마도 미화원께 한 소리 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
뭐냐, 너 그때 옆에 있었냐? 왜 이렇게 잘 알아?
요즘 분리배출 점검 빡세게 한다더라. 안 지켜지면 일정 기간 수거 거부까지 한다던데 그거에 대해선 뭐라 한 말 없었어?
한 번 더 걸리면 수거 안 하겠다고 협박했다더라. 근데 미화원이 그래도 되는 거야? 이거 구청에 신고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그거 미화원들이 수거 거부하는 게 아니라 구청에서 혼합 쓰레기들 수거하지 말라고 지시 떨어져서 그럴걸?
뭐라고? 구청에서 그런 거라고?
미화원분들이 어떻게 자기 마음대로 수거 거부하냐?
아씨, 그럼 정말 음식물 쓰레기 분리해서 버려야 된다는 거야? 냄새나고 귀찮은데 그렇잖아도 방도 좁은 마당에 그놈의 벌레들은 또 어떻고?
음식물 처리기 뭐 그런 거라도 사보던가?
알바해서 학비 버는 마당에 내가 그럴 돈이 어딨어?
그럼 분리해서 버려야지 뭐.
어떻게 방법 없나?
에이 몰랑 검은 봉투로 꽁꽁 싸매서 버리면 모르겠지?
그동안 봉투조차 사용 안 하고 그냥 버렸던 거냐?
봉투값은 공짜인 줄 알아? 땅에서 그냥 샘솟는 줄 아냐고? 아무튼 아깝지만 냄새나고 귀찮은 것보다야 낫겠지 뭐.
그러다 또 걸리면 어쩌게?
괜찮아 괜찮아. 나라는 거 모르게 버리면 돼. 개인정보는 따로 버리면 그만 아니야? 그럼 지들이 난 줄 어떻게 알겠어?
학생, 송지윤 학생, 정말 이럴 거야?
깜짝이야. 왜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그러세요?
내가 종량제 봉투에 음식물 쓰레기 혼합 배출하지 말라고 분명히 경고했지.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 잘 분리배출하고 있잖아요. 누군가 섞어서 버렸나 본데 잘 알아보지도 않고 왜 사람을 다짜고짜 저라고 단정 짓고 몰아붙이고 그러세요?
얘가 시치미 떼는 것 좀 봐. 개인정보 따로 버리면 네 건지 모를 줄 알았니?
네.
뭐 이런 어수룩한 애가 다 있어? CCTV는 폼인 줄 알아? 우리 원룸 앞 쓰레기 앞으로 수거 안 하겠다길래 지난번도 이번도 너라고 내가 말했으니까 조만간 과태료 고지서 날아올 거야.
네? 과태료 고지서요? 헐, 마요?
지난번 10만 원, 이번 20 합해서 30이겠지.
30만 원이요? 그렇게나 많이요?
그러니까 제발 부탁이니까 분리배출 좀 잘해. 안 그래도 요즘 머리 아파 죽겠는데 이딴 일로 귀찮게 좀 하지 말라고.
아주머니, 아주머니. 아, 18 짜증나, 개짜증나.
음식물 또 걸렸냐?
과태료 8만 원이나 냈어.
10만 원 아닌가?
원래 1차, 2차 고지서 함께 날아왔었는데 경고도 없이 1, 2차를 한 번 해주는 경우가 어딨냐고? 따지니까 1차 과태료만 내라 너랑 기간 내 납부하면 20%가 면해준다길래 안 내면 다시 30만 원으로 늘어날까봐 어쩔 수 없이 냈어. 아, 존나 짜증나. 돈 아까워.
요즘 점검 빡세게 한다고 말했잖아. 그러게 지난번 걸렸을 때 잘하지 그랬냐? 여하튼 지금부터라도 잘해라.
싫어. 절대 안 해. 못해.
미화원분들이랑 집주인 아주머니가 눈에 불을 켜고 주시하고 있을 텐데.
그까짓 거 배출 안 하면 그만이야.
어? 뭐, 딱 필요한 만큼만 해서 먹으면 음식물 쓰레기 줄게 하겠지만 식사를 집에서 안 하는 것 아니고서야 아예 안 나오긴 힘들지 않겠어?
누가 집에서 밥을 안 먹는데 배출을 안 할 거라니까.
어떻게?
친구가 알려준 건데 변기에다 버리면 되겠더라.
헐, 변기에 막히지 않겠냐? 그거 막히면 뚫는 비용이 더 들어갈 텐데?
그거야 내 할 바 아니지. 배관 늦어서 막히는 게 내 탓도 아니고 그건 당연히 집주인이 내는 거 아니야?
세입자 잘못이면 세입자가 다 부담해야 해.
세입자가 한둘도 아니고 변기에 버린 사람이 나란 걸 어떻게 안다고?
그건 그렇게 하지만 너 지하층이잖아. 만약 배관 역류되면 네 방이 잠길걸?
어? 진짜.
지하층이 네 방 하나뿐이라서 역류라도 하면 그 똥물 다 네가 감당해야 함.
나 음식물 쓰레기 그렇게 많이 나오는 편도 아닌데 그래도 역류될까?
장담은 못하겠다. 그런데 아주머니께서 얼마 전 건물 배관 청소 한번 싹 하시긴 하셨다더라.
그럼 문제 없겠네.
웬만해선 그냥 분리배출하는 걸 추천하지만 뭐, 너 모습 보아하니 별로 들을 것 같진 않네.
크크나 음식물 쓰레기 하루 배출량 끽해봐야 0.5의 1인분인데 그것 가지고 배관이 막힌다면 당연히 집 문제고 집주인 아줌마가 알아서 할 문제지. 내가 뭔 상관? 아무튼 나 이번 주 토요일 밤에 친구들이랑 홈파티 할 건데 너도 오지 않을래?
해리 그날 약속 있을걸?
난 너 물어본 거거든.
난 시간 괜찮아. 초대해줄래?
해리는 정말 안 되는 거야? 지훈이가 걔랑 가장 친하잖아. 약속 캔슬하고 내 홈파티 같이 가자고 꼬셔보면 안 돼?
응, 안 돼.
뭐냐? 너 왜 그렇게 비싸게 구냐 재수없게. 그러니까 네가 항상 혼자 다니지?
솔직히 너 나한테 말 거는 게 해리 때문인 거 눈에 다 보이니까 그렇지. 나랑 친해지고 싶은 게 아니잖아.
와, 이젠 억측까지 하는 거야?
그럼 나 파티 간다.
뭐? 내 홈파티 오려고? 네가?
층만 다르지 어차피 같은 건물이잖아. 참석했다가 피곤하면 올라오기만 하면 되니까.
해리는 안 오는 거지?
걔 약속 있다고 몇 번을 말하냐?
네 성격이 시끄럽지 않겠어? 우리 음악 되게 크게 틀어놓고 파티할 건데. 게다가 너 오면 난 괜찮은데 다른 애들이.
거봐. 그럼 안 갈게. 수고해라.
아씨, 해리 데려오겠다고 애들한테 자랑입니다 해놨는데.
니네 건물 오늘 뭐 있어? 멀리서부터 음악 소리 엄청 시끄럽던데?
반지하 사는 애가 오늘 홈파티 한다고 했거든. 아마 그래서 그럴 거야. 근데 그렇게나 시끄러웠어?
지금도 바닥이 쿵쿵 울리는 거 보면 모르겠냐?
층간소음 한두 번 겪어본 게 아니라서 시끄러우면 그냥 귀마개나 헤드셋 끼거든. 그래서 그런가 봐.
하긴 너 집중력 좋긴 하더라. 처음 만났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만날 때마다 몇 번을 부르는지 아냐?
네가 항상 작업 중일 때만 말을 거니까 그렇지. 아무튼 이거나 마저 하자. 기간 맞추려면 시간 빠듯하다.
난 지금은 패스. 시끄러워서 도저히 집중 안 돼. 이 정도면 반지하 사는 그 사람한테 항의하든가 집주인한테 말해야 하는 거 아냐?
걔도 그렇고 집주인이랑도 말 섞기 싫어서 그래.
왜? 걔라고 하는 거 보니 안면 있는 사람인 것 같은데?
아, 지금 홈파티 하는 애. 우리 과의 송지윤이야.
아, 걔야? 근데 왜 말 섞기 싫어하는데?
성격이나 성향이나 사고방식까지 나랑 안 맞아.
그럼 집주인은?
집주인 아줌마 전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 세입자들한테 사사건건 시비라서 곧 계약 만기이기도 하고 이사할 생각이야?
왜 갑자기?
요즘 부동산 시장이 불안하거든. 매매가는 떨어지는데 대출이율은 올라가고 게다가 집이 한두 채가 아닌가 보던데 매월 적자 크게 보시는지 되게 예민해지셨더라. 문제는 그 화를 왜 세입자들한테 푸냐는 거지. 아무튼 상황이라니까 내가 굳이 나서지 않아도 집주인 아주머니께서 곧 한바탕 난리치실 거야?
그럼 더 시끄러워지겠네. 그냥 우리 카페로 가든지 하자.
그럴까? 마침 근처에 24시 카페 있기도 하니까. 기다려봐, 준비할게.
송지윤 학생, 거기 지하 왜 이렇게 시끄러워?
지금 친구들이랑 홈파티 중이에요.
뭐? 친구들을 데려왔으면 조용히 놀다 갈 것이지. 이게 무슨 민폐야?
아니, 제가 친구들을 데려와 놀든 말든 아줌마가 무슨 상관이세요?
어린 년이 어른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홈파티고 뭐고 당장 다 집어치우고 애들 다 돌려보내.
싫은데요. 내가 여기 공짜로 살아요. 월세 내고 사는데 아줌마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 해요? 솔까 아줌마가 내 엄마인 것도 아니고. 잔소리 쩔어 정말.
야, 넌 내일 당장 방 빼.
빼게 해보시든가. 계약서는 폼으로 작성한 줄 아시나?
뭐야? 내가 사람 불러서 니년 짐 전부 내다 던질 거야.
쇠고랑 차고 싶으시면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주거침입에 재물손괴에 절도에. 어휴, 이게 대체 몇 개야?
야, 이년아, 지금 어른을 놀리는 거야?
아무튼 전원 파티 끝날 생각 없고요. 제 방에 들어오시면 바로 고소할 거니까 그런 줄 아세요.
너랑 네 친구들 거기 꼼짝 말고 기다려. 지금 경찰 부를 거니까.
니에니에 마음대로 하세요. 경찰 부른다고 하면 누가 무서워할 줄 알았어요.
나중에 술 취해서 말 실수한 거라고 빌어봤자 그땐 국물도 없을 줄 알아. 예? 너 네가 송지윤 친구 임지온이?
친구는 아니고 같은 과예요.
같은 거면 그럼 친구지.
그런데 왜 그러세요?
너도 토요일 날 그 싸가지 없는 얌파티에 참석했다며?
아니요, 저 그때 친구랑 카페에 있었는데요.
뭐? 친구랑 카페에 있었다고?
네, 집에 없었어요.
뭐야 그럼? 그년이 나한테 거짓말한 거야?
무슨 일이신데요?
그날 동네 떠나가라 홈파티한 것도 빡치는 마당에 그 음식물 쓰레기를 몽땅 변기에다 버렸지 뭐니? 그것 때문에 지금 반지하방 온통 똥물에 음식물 쓰레기에 어휴 정말. 도배장 판한 지 1년도 안 된 방인데 지금 얼마나 개판이 되었는 줄 알아? 그렇잖아도 여름이란 냄새 장난 아닐 텐데 그 곰팡이와 세균들은 또 어떡하고. 그래놓고 그 음식물 쓰레기 전부 네가 괜찮다고 해서 버린 거라면서 모든 피해 보상 다 너한테 청구하라잖아.
어이가 없네요.
아 진짜. 얼마 전에 배관 청소했는데 세입자 한 명 잘못 받아서 이게 대체 뭐야?
어휴, 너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아직 그 아줌마가 너한테 연락 안 했나 보네. 다행이다. 지호야, 나 좀 도와줘.
변기역류 관련해서라면 할 말 없어.
네가 어떻게 알아? 설마 그 아줌마가 먼저 선수 친 거야?
네가 모든 피해 보상 나한테 청구하라고 했다며?
하지만 네가 그랬잖아. 배관 청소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음식물 쓰레기 좀 버려도 별일 없을 거라고.
그때 네가 말한 건 1인분이었지. 홈파티하고 남은 음식물 쓰레기가 아니었거든.
1인분이든 홈파티든 네가 버려도 괜찮다고 한 건 맞잖아. 그러니까 네가 책임지는 게 맞지.
버려도 괜찮다고 한 적 난 없고 난 분명 분리배출하라고 했어. 근데 네가 말 안 들을 것 같으니까 포기한 거고.
뭐야? 그래서 그게 다 내 탓이라는 거야?
당연히 네 탓이지? 세입자 잘못으로 생긴 문제는 세입자가 다 책임져야 한다고 말했지? 혹시나 역류라도 한다면 그 똥물 모두 네가 감당해야 한다고도 말했고.
아니야. 이건 분명 네 책임도 있어. 그러니까 피해보상 반 네가 책임져. 어서 주인 아주머니께 피해보상 반 네가 내겠다고 전화해서 말하라고.
그럴 생각 조금도 없으니까 억지 부리지 마.
억지는 뭐가 억지라는 거야? 이건 정당한 요구라고. 너 내 부탁 들어주지 않으면 학교에서 왕따로 만들어버릴 거야.
지금까지 혼자 다녔는데 이제와 왕따 시킨다고 해서 바뀌는 게 있나?
우리들이 괴롭힐 거야. 수업 못 듣게 만들어버릴 거야.
지금 협박하는 거냐?
그러니까 네가 반 책임져.
한 번 더 헛소리하면 너랑 그동안 나눈 대화 모두 집주인 아주머니께 보내버린다.
뭘 보내? 아니, 그걸 왜 집주인 아주머니께 보내? 그럼 내가 불리해지잖아.
그러니까 네 일에 나 끼워넣지 말고 네가 싼 똥 네가 치워. 냄새나고 더러우니까.
뭐야, 냄새나? 더럽다고? 어떻게 꺼 친구한테 그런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어?
네가 나한테 요구하는 게 정상인지 그것부터 살펴보는 게 어떻냐? 그 자리에 없던 사람 있었다고 하질 않나? 하지도 않은 일 뒤집어 씌우려고 하질 않나? 거기다 뭐? 피해 보상까지 내가 다 하라고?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다니? 뭘?
내가 사귀어줄게. 그럼 되잖아.
헐.
네가 나 해리 소개 계속 안 시켜주는 거, 나 좋아해서 그런 거 다 알아. 내가 네 여자친구 돼줄게. 그럼 됐지. 그럼 피해 보상 금액도 아깝지 않지?
미안한데 나 그런 취향 없거든.
뭐, 그런 취향이 없다니. 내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야? 니까짓 게.
너 설마 나 남자로 알고 있었냐?
너 여자였어? 하지만 너 머리나 옷이나 성격의 말투까지 남자처럼 하고 다녔잖아. 게다가 이름까지 남자 같고.
이름을 내가 지었냐? 그리고 나머지야 개인 취향이지. 근데 뭐 내가 남자였어도 넌 내 취향 아님.
18모야? 그럼 너 네가 해리 좋아해서 그동안 나 해리 접근하지 못하게 하려고 심술 부렸던 거야?
너나 다른 애들이나 계속 해리한테 집적대는데 남친이 다른 여자랑 있으면 기분 나쁜 건 당연하잖아?
남자친구? 해리랑 너랑 사귀는 거야?
어, 사귀고 있어.
아니 이게 눈이 삐었나? 도대체 뭘 보고? 아무튼 네가 여자면 난 오히려 더 좋아. 너 나랑 오늘부터 룸메이트해.
너랑 내가?
집주인이 내가 돈 내놓기 전까지 수리 절대 못 해준다고 버티고 있단 말이야. 친구들도 방 없다고 안 된다고 하고.
싫어.
아니 왜? 친구가 갈 곳이 없다는데 어떻게 냉정하게 바로 싫다고 말할 수 있어?
너랑 지금까지 나눈 대화가 있는데 내가 너랑 룸메이트를 하고 싶겠냐? 그리고 나 곧 이사할 거야.
어? 어디로? 혹시 투룸이나 쓰리룸 얻을 생각은 없어?
응, 없어.
아, 지호양, 우리 같이 룸메하자고. 지호양, 지호야.
지은인가 뭔가 걔 아직도 널 귀찮게 굴어?
아니, 수리 끝날 때까지 친구 집에 얹혀 있다가 끝나고 자기 살던 곳으로 다시 들어갔어.
그 집주인 아줌마 수리 죽어도 안 해줄 것처럼 굴더니 해줬나 보네.
그냥 해줬겠어? 집주인한테 손이 발이 되도록 빌고 또 빌어서 보증금에서 피해 보상금 다 까는 조건으로 해줬대. 막힌 배관에 도배장판에 소독에 기타 등등 모두 1,000만 원 넘게 나왔다고 들었어.
홈파티 한번 비싸게도 했다.
내가 봤을 땐 집주인 아줌마가 건수 잡았겠다. 걔한테 바가지를 좀 많이 씌운 것 같긴 해. 근데 뭐 본인이 자초한 일이니까 어떻게 보면 악질이 악질 만난 거지.
하긴 배관에서 음식물 쓰레기 장난 아니게 많이 나왔다며?
업자들도 배관 뚫다가 한마디 했다더라. 살다 살다 족발뼈를 화장실 배관에서 보긴 처음이라고.
아이고,
화장실 역류가 심했기도 하고 그걸 또 오래 방치한 데다 반지하라서 방에서 냄새가 좀처럼 안 빠지는 것 같더라. 방향제를 머리 아플 정도로 뿌리는데도 곰팡내가 사라지질 않는다나 봐.
확실히 걔 곁에 지나갈 때마다 쾌쾌한 냄새 나더라.
아무튼 그날 나 여자인 거 알고 나서는 다짜고짜 짐 싸들고 찾아와서 룸메하자고 졸라대던 것도 기가 막힌데 끝까지 안 들어주니까 그 다음날부터 지 친구들하고 같이 뒤에서 수근수근 다 들리도록 내 뒷담하고 참 유치하기 짝이 없더라.
그래도 대놓고 괴롭히진 않는가 봐.
이젠 미성년자가 아니잖아. 고소는 무서운 것 같더라. 내가 그런데 신경 쓰는 성격이 아닌 것도 있고.
아무튼 지원어 이사갈 곳은 정했어?
아직. 근데 한 가지 신경 쓰이는 게 있긴 해.
뭔데?
집주인 아줌마 돈이 진짜 없는 것 같더라. 얼마 전에 계약이 끝났는지 나간 세입자가 있었는데 보증금을 못 받았는지 둘이 싸우는 걸 봤어. 말 안 하고 있다 일부러 이삿날 돈 못 주겠다고 배째라식으로 나왔는지 고성 엄청 오가더라.
그 사람 손해 많이 봤겠네. 이삿짐 센터 불러서 짐 다 뺐는데 잔금을 안 줬다면 그 이사 비용에다 이사갈 곳 잔금 못 치러서 계약까지 파토났을 거잖아.
그래서 나도 미리 준비해두려고.
준비? 뭘?
그 사람한테 한 것처럼 나한테도 이삿날 돈 없다고 할 가능성 커 보여서 내용 증명에 임차인 등기 신청까지 어떻게 하는지 미리 알아보려고 해.
도움 필요하면 말해. 괜찮은 변호사 소개시켜줄게.
응, 우선 내 힘으로 해보고 안 되면 그때 말할게.